저는 15년 전 여기 여의도에서 처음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그때 변호사로 시작하면서 증권회사에서 사내 변호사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15년 전에 왔던 여의도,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 근무하고 왔다 갔던 그 여의도, 이렇게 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며 사전투표, 그리고 4월 7일 투표 이렇게 부탁 말씀드리게 됐습니다. 감회가 새롭습니다. 여러분, 이번 서울시장 선거 과연 누구를 뽑아야 되겠습니까? 정부 여당과 함께 힘을 합쳐서 서울을 제대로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후보를 뽑아야 할지, 아니면 1년 2개월 동안 계속 계속 정부와 싸우고 자신의 대선만 생각하는 그런 후보를 뽑아야 할지 꼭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코스피 지수 3000 어느 정부에서 해냈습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문재인 정부에서 해낸 것 아닙니까? 코스피 3000에서 4000, 4000, 5000 계속 비상할 수 있도록 우리 정부 여당과 그리고 서울시 후보, 서울시장 후보 박영선 후보에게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과 내일 사전투표 꼭 해주시고 4월 7일 본투표도 꼭 잊지 말고 기호 1번 박영선에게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